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제가 진짜 이거 제일 큰 거, 원래 큰 거 안 찍는데 큰 걸 한번 우리 시청자분 보여드리고 싶으면 이 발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내가 봐도 간지는 없어도 청초 강의 때 그 물건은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청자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림이 보면은 이 높이가 70cm가 돼요. 그러니까 이 높이가 한번 사이즈가 되면은 어마어마하게 큰데 한 70cm고 요 위에 그 지름만 해도 한 20, 한 4cm가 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큰 청화, 이건 사실은 과시용이겠죠. 뭐 생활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과시용. 그러니까 쉽게 해서 중국에 보면 웅장, 집도 웅장하지만 이걸 양쪽에 넣어가지고 자기의 그 과시용으로 이제 이 도자기인데, 우리가 이 청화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그 그림이 보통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 때 청화를 보면은 이거를 잘 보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청화를 빨리 공부가 돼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거 보면은 청화 색깔도 아주 맑지만은 이 산수문의 그 그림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밑에 한번 대나무 한번 이게 친 거 보면은 대나무가 우리가 보면은 너무 아름답게 전나무를 잘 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 때 보면 사무도에 많이 들어가죠. 이 대나무만 해도 이 보통 그 화공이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산수문이 인물하고 이 산수문이 이 큰 70cm가 내는 그 화병에 이 보세요. 산수문이 너무 아름답죠. 그러니까 우리가 청화를 이렇게 잘 그린다는 것은 산수문을 잘 그리는 그만큼 보통 화공이 그렸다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 큰 도자기에다가 이 발색에다가 보강에다가 너무 좋고 태도 또한도 너무 좋고 윗급은 이제 평급인데 너무 좋아요. 신작 같은 느낌. 그죠? 근데 이거는 연대가 맞고 강의 때 거 맞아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가 관지가 없어도 강의 때 초고는 관지가 없는 게 많아요. 이 좋은 도자기 관용급으로. 근데 이렇게 맑고 진짜 이렇게 좋은 도자기 한번 보여드리고, 위에 수구도 엄청 위에 안에는 이제 연대가 있어 보이지만은 세월이 워낙 흘러가지고 근데 상당히 발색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 산수문이 이 우리 청대 그 도자기를 산수문을 보면 요거를 보시게 되면은 진짜 그 자세히만 봐도 우리가 커치했다가 나중에 도자기 있잖아. 입문하실 때 아니면 도자기 구별할 때도 한번 비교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도자기를 제가 왜 비교도 해보고 해오란 것은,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가 방송을 유튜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지만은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 하는 법도 있고 또 다른 자기가 가물가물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한번 비교하시면은 도자기를 조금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에 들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환수문 같은 거, 이런 그 도안이 진짜 보면 시청자분들도 아니면 매니아분들도 보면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보통 기술 가지고 시키는 게 아니고, 이 나무 한번 보세요. 이 큰 70cm에도 이렇게 화풍을 이렇게 잡았다는 것은 굉장히 진짜 필력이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것은 도자기를 이렇게 보시고 비교를 하게 되면 많이 공부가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강의 때 치고 위약 발색 모든 것이 최고인데 우리 이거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런 걸 보셔가지고 비교하는 뜻으로 도자기를 구입하라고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많이 비교해가지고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